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사 장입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오 절서부터 이십구 절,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그런즉, 어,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오늘 본 말씀이 그런즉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런즉, 그런즉이라는 그 접속사라 그래야 되나? 이 단어가 주는 의미는 뭡니까? 바로 전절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새 사람을 지금 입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 사람을 입으면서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은 즉, 새 사람을 입었은 즉, 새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힘쓰고 있은 즉, 이렇게 하라는 말이죠. 그런즉, 그 그런즉이라는 접속사가 주는 의미를 먼저 알아야 왜 이런 말이 나오는지. 그러니까 너희들이 새 사람을 입으며 살아가니까 옛사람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며 살아가게 되었은즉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그 이렇게 해야 되는 것에 가장 먼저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뭡니까? 거짓을 버려라 는 것입니다. 거짓을 버려라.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여러분, 모든 죄의 본질 그리고 죄의 근원은 거짓이란 사실을, 거짓말, 거짓이란 사실을 우리가 어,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죄악, 모든 죄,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악 있잖아요. 그 악들. 그 모든 죄악의 근원, 그 본질은 거짓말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여러분 이 거짓, 거짓말하지 말아라 뭐 십계명에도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단순히 어떤 도덕적인 윤리적인 차원에서의 거짓말을 하지 말아라 이거와는 비교도 안 되는 수준이 다른 얘기예요. 이건 더, 더 근본적인 얘기고 더 원천적인 얘기를 사도 바울이 하는 것입니다. 거짓을 버리라. 그런즉 새 사람을 입는 사람들은 거짓을 버려야 된다. 왜? 거짓이 마귀가 사용하는 모든 죄악, 마귀가 마귀짓을 하는데 가장 먼저 사용하고 가장 먼저 우리 성도들을 쓰러뜨리는 것의 그 시작이 출발이 어디냐? 거짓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도덕적인 윤리적인 차원의 그런 거짓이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를 죄짓게 해서 쓰러뜨린 사단 마귀의 무기가 뭐였습니까? 사단과 마귀의 술수가 뭐였냐고. 거짓말 아니었습니까? 거짓말. 내가 저 선악과를 먹으면 너 하나님같이 될 거야. 이게 얼마나 큰 거짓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짓말. 하나님같이 될 거야. 먹어. 그러니까 모든 죄, 죄의 본질, 그 원천적인 그 근거는 거짓말에서 시작된다. 그러니까 새 사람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거짓말부터 그거, 그거부터 근절해라 하는 것입니다.
We are
아니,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의
from falsehood.
그 근본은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가정이 왜 깨집니까?
The
부부 사이의 거짓말.
a couple lie and conceal
숨기는 거, 거짓말.
in order
마귀는 이 거짓말 하는데 아주 어,
and Satan
도사죠, 도사.
is
거짓말의 프로입니다, 프로.
Satan is the pro.
그래서 우리는 이 거짓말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아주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일부터 거짓말을 하지 않는 습관을, 훈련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습니다.
Therefore, discipline ourselves not to lie.
예. 그냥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자라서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예요.
And small things and it becomes
그러니까 우리 사람에게 뭐 살다 보면 뭐 거짓말, 뭐 심각하지 않은 거짓말, 어,
the simple, simple lie.
라고 생각되는 거예요. 이건 뭐 별로 심각하지 않은 거. 그런데 거짓말은 그렇게 시작해서 큰 거짓말을 하게 되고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을 하게 되고 모든 인간관계에 있어서 거짓말은 그 관계를 망가뜨리고 무너뜨리고 파괴하는 그게 마귀의 술수입니다.
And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되는 것부터 거짓을 버려야 합니다.
we have to
근데 어떤 사람은 말만 하면 그냥, 그냥 거짓말할 필요가 전혀 없는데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은 거짓이 이 생각 속에 행동에 말에 그냥 익숙해져 버린 거예요. 그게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큰 거짓말, 정말 심각한 하나님 앞에서의 거짓말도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거예요. 이게 성도들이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무너지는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그런즉, 이 그런즉이라는 접속사가 받는 의미가 굉장히, 그래서 이 참 이게 굉장히 meaningful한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새 사람을 입어라. 새 사람을 입게 됐은즉 이제는 제일 먼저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거짓을 버려라. 거짓을 버려라. 이 마귀가 하는 일에 가장 심각하고 아주 못된 우리 성도들을 쓰러뜨리고 성도들의 믿음 생활에 방해가 되게 하는 것이 거짓말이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래서 마귀를 보고 뭐라 그러셨습니까? 저는 거짓의 아비다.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다. 그냥 거짓말쟁이가 아니에요. 거짓의 아비래요. 그러니까 거짓이, 이 마귀가 거짓말을 낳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비라는 말을 쓰죠.
Father means he, he begotten,
저 마귀가 거짓을 낳았다는 거예요.
the lie.
그러니까 저 마귀 저놈은 거짓의 아비다, 애비다.
Father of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알자고요. 거짓은 절대로 우리가 우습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거짓말은 하면 안 된다. 거짓말. 제가 에이치디 은혜교회에 와서도 아, 이상한 말도 안 되는 말을 많이 들어요.
I hear a lot of things
아니, 완전히 교회 거짓말을 해서 그냥 뭐 돈도 타가고 그런 말을 들을 때, 야, 이건, 이건 아니지.
when people are lying.
우리 교회 안 계시니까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절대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의미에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건 말이 안 되죠.
This is ridiculous. Our people are
그러니까 거짓말을, 거짓말이 익숙해진 사람은 신앙생활을 절대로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우리 한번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다시 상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then your spiritual life
요한복음
the book of John,
팔 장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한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이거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마귀가 어떤 자냐? 제일 첫째, 지금 이거 이 말을 하시는 그 대상이 누구냐면요, 예수님을 모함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 자들, 바리새인들, 뭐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예, 그런 사람들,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그, 그 사람들입니다.
And they intend to kill
그 사람들에게 지금 하는 말씀이에요.
by Jesus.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다.
You belong to your father, the devil.
첫째, 너희들은 다 마귀에서 난 놈들이다.
You want to carry out your father's desire.
이 세상에 이거는 웬만한 이, 이거는 아주 거의 저주죠, 저주.
And this is almost like curses.
너희들은 마귀에서 났다. 뭐 때문에? 거짓말 때문에.
Because
거짓말하는 거 보면 그 사람의 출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출처를.
you want to the devil, you want to carry out your father's desire.
마귀에게 사로잡혀 있으니까 거짓말을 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Because you are captured by devil,
마귀에게서 났으니까.
from the devil, you lie.
이게 굉장히 무시무시한 말이죠. 마귀에게서 났다. 그리고 그 마귀는 두 번째, 아, 너희들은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들 행하고, 욕심,
Satan, the devil, he speaks his native language,
거짓말 다음은 거짓말이 자라서 욕심, 욕심장애가 되는 거예요.
and you become
욕심, 모든 일에 욕심. 모든 죄는 따지고 보면 다 욕심이죠. 뭐. 욕심 없는데 죄 질 수 있습니까?
can you
결국은 다 욕심 때문에 죄 짓는 거예요.
and it is the greed
가정이 깨지는 것도 사실은 뭐 불륜, 이게 다 욕심 아닙니까?
brings up
결혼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잘 살면 되는데 이게 결혼이라는 테두리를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정하지 않는 것을 따라서 이 불륜이라는 게 다 욕심이죠.
and
결국 따지고 보면.
hair comes out because of greed.
뭐 사기친다, 뭐 이게 나쁜 짓 한다, 결국은 다 욕심이에요. 욕심. 이게 다 거짓말에서, 그러니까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는 거짓말을 해야겠죠.
You lie, you are being corrupt.
예.
This is all because
그리고 어, 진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저는 처음부터 살인자다.
and he
이야, 이게 참
and he was
마귀를 두고 하는 말씀이세요.
from the
우리 예수님께서 저는 처음부터 살인자다.
he wanted to kill.
거짓말이, 정확히 말하면 거짓말이 살인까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
And the
그러니까 시작은 항상 거짓이에요. 거짓.
from the beginning drives out into
보십시오. 사단 마귀가 거짓말로 아담과 하와를 쓰러뜨렸잖아요. 그래서 그 결과는 뭡니까?
Satan
영혼뿐만 아니라 육신도 죽게 만들었습니다.
and he brought death
살인자 아니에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런 근본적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not only spiritually, but physically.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게 하더니
Eve, they committed sin
뭘로? 거짓말을 죄를 짓게 하고 결국은 아담과 하와를 죽여버렸습니다.
and they
영혼도 죽이고 육신도 죽게 만들어.
their spirit and
저는 살인자다. 예. 마귀가 참, 아, 마귀가 대단한. 여기에 우리가 넘어가서는 안 되죠. 그죠? 이것을 우리가 간과해서 적당히 넘어가면 되겠습니까? 아, 절대로 안 되죠. 정신 차려야죠. 깨어 있어야죠.
we have to stay awake.
살인자다. 그리고 저들에게는 진리가 없다.
There is no truth.
본문 사십사 절 말씀이에요.
And
처음부터 살인한 자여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there is no truth.
왜 거짓말을 합니까? 그 안에 예수가 없으니까.
Why people lie? Because there's no Jesus in them. There's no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혀 있지 않으니까.
they are not captivated.
물론 처음서부터야 그렇지 않겠죠. 그러나 자꾸 자꾸 내가 거짓에 자꾸 넘어가고 한 번, 두 번, 열 번 자꾸 자꾸 넘어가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야 될 자리에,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야 될 그 자리에 거짓이 딱 자리를 잡고 앉아 있다는 것은 사단 마귀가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거예요.
Time goes on in your heart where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진리가 없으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없어지니까 이렇게 됩니다.
because there is no Jesus. Gospel is not we fall into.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은 결국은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이 신앙을 지키고 믿음의 길을 바로 가기 위해서는 결국은 말씀과 기도로
And at the end, is by
말씀하신 성령님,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붙잡아 주셔야 우리가 이런 사단 마귀에게 넘어가지 않고 우리가 끝까지 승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into fall into
그래서 우리 깨어 있어야 합니다.
we need to stay awake.
저는 거짓의 아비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Father,
거짓, 거짓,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다.
father of,
그러니까는
of lies.
죄를, 거짓말을 통해서 자꾸 죄를 짓게 하니까
Through falsehood, sins are
거짓말이 거짓말 그 자체로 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점점 점점 쌓여서 살인도 하게 되고 사람을 죽이고,
as lies. And then later on, it becomes greed.
그래서 거짓의 아비다. 죄를 만들어냈으니까, 죄를 낳게 했으니까 거짓의 아비다. 마귀를 그렇게 주님께서는 아주 정확히
Father of lies. Jesus defined devil as
정의를 하셨어요. 아주 정의를 그렇게 하셨습니다.
a clear definition of who, G- who the, the devil is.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믿고 예배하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Jesus gave
그리고 그 생명으로 늘 인도하십니다.
and he's leading,
그리고 그 생명에 사로잡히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생명. 이것은
capturing us with that
우리 믿는 자들이 천국 가는 그날까지 붙잡고 늘어져야 될 우리의 과제입니다.
This is
우리는 예수의 생명, 예수의 생명.
we are hanging on
제가 늘 말씀드리는 성경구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and it was
이 생명, 이 생명, 이 생명을 붙잡아야 합니다. 근데 마귀는 뭐 하는 놈입니까? 생명을 죽이는 놈이죠.
Satan killed.
살인자니까 우리의 영혼의 생명도 죽이려고 하고 육신의 생명도 죽이는 살인자니까.
He's a murderer. He killed us. And physical body as well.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면 그럴수록 적어도 마귀가 그렇게 끈질기게 생명을 죽이려고 하는 것만큼 우리는 예수의 생명으로 무장돼야 합니다. 같이 끈질겨야 돼요. 그래야지 승리할 수 있겠죠.
아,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요즘 혼란스럽습니까?
음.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 이 지금 한창 세상이 영, 엉망이 되고 경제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이젠 또 이스라엘에서 전쟁이 터져서 저 중동전이 커지면은 이게 정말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Going on, and now we and
이, 이, 이 불똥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거예요.
where the um, sparkle gonna fall.
푸틴, 이게 우연한 일이겠습니까?
Is
하마스, 물론 이스라엘도 잘못이 있죠. 그렇지만 그냥 그, 그 엄청난 미사일들을 그냥 로켓포를 그냥 쏴서 그냥
and the rockets from
죄 없는 민간인들을 그냥 죽게 하는 이 뒤에 이게 다 마귀가 있는 거죠.
the civilian
모든 죽음의 뒤에는 마귀가 있습니다. 마귀, 사탄, 귀신들이 있습니다. 모든 죽음의 뒤에는. 그건 뭐, 그건 핑계할 게 없어요. 변명할 게 없어요.
thing to defend about.
잠깐 먼저 전쟁을 시작한 사람들의 그 잘못이야 뭐 말할 것도 없지만 어떻든 간에 그래서 사람을 죽이고 또 이쪽에서 보복해야 되니까 또 죽이고 이 모든 피해 전쟁의 뒤에는
Regardless, intelligent warfare
사단, 마귀, 귀신이 있는 거예요. 마귀는 좌우간 살인하는 게 그게 목적이니까.
and it is devil's intention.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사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깨어 있어야죠.
Christians need to stay awake.
말씀으로 깨어있고 기도로 이렇게 깨어있고 예수를 우리는 바라보고 예수의 생명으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마귀는 생명을 죽이는데 혈안이 돼 있지만 온 지구는 지금 그렇게 피에, 피로 얼룩져 있잖아요.
And Satan, but the world is devastated with blood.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의 생명으로 사로잡혀 있어요.
And
예수의 생명으로 충만해야 된다고. 예수로 충만해져야 돼요. 그래요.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다른 길이 있겠습니까? 우리 오늘 기도할 때 그것을 위해서 아, 기도하시고요.
we need to pray
그리고 저 피해 전쟁, 저 전쟁으로 인해서 무고한 시민들이
for and innocent civilians.
저렇게 비참하게 죽어가지 않도록, 뭐 결국 뭐 세상은 뭐 성경의 예언대로라면 결국은 세상은 뭐 전쟁으로 끝장나는 거예요. 제삼 차 대전, 사 차 대전이 일어나든지 좌우간 아마겟돈 전쟁에서 이 세상은 끝나게 돼 있으니까 뭐 결국은 전쟁으로 끝날 거예요, 이 세상은.
We know is coming,
그렇지만 우리가 한 영혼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이 피해 전쟁에 무고하게 죽지 않도록 우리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지 뭐 어쩌겠습니까?
but we need to
다른 길이 없죠. 뭐. 우리 기도해야 합니다.
we have to pray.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 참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아, 그 사람도
Palestine people are very
가만히 있는 사람들 잘 그냥 그런 대로 잘 살고 있었는데 이스라엘이 독립하면서 더, 더 쫓겨났지요. 뭐 지금 보니까 뭐 물, 전기 다 끊었다면요. 그거 어떻게 살아요 도대체?
and they disconnected
일단은 뭐 잠정적으로 휴전을 하든지 해서 일단은 그 불쌍한 사람들이
so these people will not suffer again.
거긴 뭐 여인들, 어린아이들까지 있잖아요. 인질로 잡아서 이게 정말
And
예수님이 빨리 오셔야 하지. 이게 정말 아, 뉴스도 보기가 정말 아, 참 보기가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우리 위해서 좀 이 세상의 이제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 바이든 대통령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푸틴, 뭐 이스라엘의 뭐 네타냐후인지 뭔지 이, 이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지도자들을. 그래야 말할 것도 없이 대한민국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저, 저 거짓말하는, 저는 뭐 좌파 우파다 뭐 저는 그런 말 하고 싶지 않아요. 단지 거짓말하는 것들 때문에 나라는 망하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좀 예. 거짓말, 거짓말이, 거짓말하니까 거짓말, 거짓말하니까 한국 정치도 암울한 거예요. 장래가 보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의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하고, 그래서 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로 인해서 무고한 사람들이 단 한 명이라도 무고한 사람들이 죽는 일이 없도록, 살인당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런 아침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귀는 세상 끝날이 되는 줄 알고 발악을 하는 것 같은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이때 소망은 주님이 세우신 교회밖에 없고, 그리고 그 교회 성도들만이 이 세상의 소망이요, 우리들이 믿고 바라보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이 세상의 소망인 줄 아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들이 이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도의 방향을 가르쳐 주시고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지를 알려주시고, 우리 에이치디 은혜교회를 통해서 한 영혼이라도 어서 속히 주님 앞에 돌아와서 구원받는 숫자에
주여, 어, 주여, 주여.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하는 데 쓰임받는 우리 에이치디 은혜교회와 우리 은혜교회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를 방해하는 악하고 어, 못된
음,
사단 마귀들의 여러 가지 역사들을 주께서 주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기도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더욱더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의 줄을 느슨하게 하지 않도록 아버지여 저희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의 기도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말씀 위에 예수 그리스도 반석 위에 굳게 서는, 그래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교회로서 부흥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